네, 오늘은 아주 짧게 가져왔습니다. 영상 딱 하나고 277 탄 거 그냥 간단하게 보여주려고 가져왔습니다. 맵은 일단 엘렌베르크 남팀이 자주포가 한 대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상대가 뭐 여기서 싸울 확률이 높아. 이게 높기 때문에 한번 여기 돌을 이용해갖고 이득을 보려고 가는 거예요. 여기 hull down 할 수 있거든, 가보면. 그래서 가보는 겁니다. 또 리플레이 소리 안 나네. 대체 이게 무슨 버그일까? 자주포 죽어버렸고 아군 자주포가 죽었지. 이러면 솔직히 뭐라고 할까? 여기서 싸우는 건 비추지. 왜냐하면 아군 지원을 받기가 어려우니까. 눈 뜨지. 일단은 여기 앞에 붙어요. 왜냐하면 이유는 단순합니다. 내가 궤도를 이제 한 번 더 물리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수리킷을 썼단 말이야. 일단 이 90초 동안은 내가 건너가지 말고 대기하는 게 낫습니다. 지나가다가 궤도 끊기면 바로 수리해갖고 다시 붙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갖고 그냥 여기서 스팟 띄우면서 계속 버팅기는 거야. 이렇게 스팟 때 먹을 수도 있죠. 적당히 챙겨주면서 하면 돼. 스팟만 띄우면서 약 올리면 됩니다. 이 맵은 남쪽이 자주포각이 잘 나오기 때문에 별 수 없어요. 맞아야 돼. 맵 밸런스가 안 좋아. 이 맵 자체가 남팀이 안 좋습니다. 북팀이 너무 유리해. 네, 수리킷 돌아오고 있지. 18초, 17초, 16, 15 뭐 이런 식으로 곧 돌아올 겁니다. 이제 수리킷이 돌아오면 다시 전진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Починили гусеницу, можно ехать.
일단은 스턴 꺼질 때까지만 대기하는 거지. 꺼지고 나면 붙을 거야. 때려주고. 이제 여기에 붙으면 어떻게 된다? 자주포각도 안 나오고 나는 이 돌 이용해서 차체를 들어 올리면 스팟만 띄우면서 이제 나는 뚫리지 않거든요. 뚫리려면 이제 해치를 따야 되는데 그건 거의 불가능하지. 안 보여. 상대는 이제 계속 뜨는 거고.
Орудие повреждено. Стрелять сложнее.
이렇게 약 올리면 돼. 계속 대기하는 겁니다. 기다리는 자가 승리한다. 월탱의 기본은 유리해질 때까지 일단은 대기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급하면 안 돼. 여유 있게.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질질 끌면 안 되고 안 뚫리지. 이 각도로 주면 못 뚫어. 이거 안 돼요. 하단을 노려야 되는데 하단이 안 보이니까 상판은 이제 다 도탄각이고, 얘가 이제 경사가 급하다 보니까 이런 플레이가 가능한 거지. 뭐 이쯤 됐으면 여기는 또 포기하고 다시 여기 먹을 거예요. 여기 이 자리 여기 들어가서 또 먹을 겁니다. 지나갈 때는 이제 여기서 맞는 거 조심하고 때려보고, 주포가 나갔으니까 뭐 안 맞을 수도 있겠지. 네, 계속 있죠. 내가 지금 세팅이 코팅광을 나왔기 때문에 계속 뜰 거예요. 저기 있으면 안 지워져. TVP는 위장이 그렇게 좋은 미디움이 아니야. 때려주고 계속 들어갑니다. 쭉쭉 들어가. 계속 들어가죠. 안 맞을 수도 있죠. 상대가 지금 뭘 하고 있냐? 여기서 지금 hull down 하면서 애들 괴롭히거든. 이러면 다 방법이 있습니다. 보면 돼. 안 맞아. 일단 여기서 방어를 하게 되면 스풀도 끼고 hull down 하기 때문에 얘들이 먼저 못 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간단해. 내려가서 강을 타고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뛰어버리면 됩니다. 그럼 얘들 죽어. 이러면 이제 교차로 사선이 나오기 때문에 한쪽을 보게 되면 한쪽에서 맞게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애들은 다 죽는 거지.
네, 간단하죠. 들어가면 돼요.
Цель поражена.
STB는 나한테 스팟이 계속 뜹니다. 앞에 있는 차르 같은 애들 조심해야겠지? 샤로 퓨처나 아니면 라이노
Пробитие подтверждаю.
이런 애들 조심하면 돼.
Попадание.
이거는 이제 포방패부만 훑고 지나가서 차체에 안 들어간 거야.
Движение невозможно.
그럼 데미지가 안 들어가겠지.
Гусеница сбита. Можем ехать. С этим все.
마무리해주고 미디움이 들어가니까 굳이 내가 들어가서 스팟 띄울 필요는 없죠. 그냥 쏘면 돼. 보이는 거 쏴주면 됩니다. 떴지? 적은 다 전멸했고 마무리도 잡아줍니다.
Цель поражена.
요렇게 해서 게임을 압도적으로 이겼죠. 15대4. 피통 차이가 13,000. <laughs> 거의 압도했다고 보면 돼요. 왜 그랬냐? 상대가 여기서 피를 너무 많이 잃었어. 스팟딜에 한 5,000 정도는 아마 여기서 먹었을 거야. 그럼 적은 날 때리려고 했지만 나는 각을 안 줬고 얘들은 일방적으로 얻어맞았고 내가 딜을 한 것도 포함되기 때문에 손해를 너무 많이 본 거죠. 얼마 받냐? 내가 딜한 거 1600, 그리고 아군이 한 5000, 그러니까 6000 정도의 피를 손해를 본 겁니다. 아무런 이득을 못 보고. 쟤들이 맞춘 거는 그냥 스트라브 하나, 그 자주포 끝. 개손해지? 어쨌든 여기서 이제 애들이 농성할 때 어떻게 한다? 옆으로 빙 돌아서 치면 됩니다. 그 대신 이제 아군이 A라인을 먹었다는 전제가 필요해. 여기를 안 먹고 들어가게 되면 이건 양사선 나와서 죽겠지, 반대로. 그래서 이 맵은 여기를 좀 지켜줘야 돼요. 이 라인 되게 중요하다. 여기 잘 지키면 스팟 플레이 잘 해갖고 일발 역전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유리한 자리야. A6, H, A0, A6부터 A0 이 라인을 갖다 가급적이면 지켜주면 좋을 것 같아. 북팀이 이기려면 요 정도만 먹으면 됩니다. 그럼 상대가 뭐 밀다 자면할 수도 있어요.
굳이 먼저 나가서 밀 필요가 없는 거지. 상대가 와서 죽으면 죽게 유도하면 돼요. 왜냐하면 남팀은 라인이 개떡같이 불리해. 못 이겨요 이거. 오기만 해갖고 유도해서 자멸 유도하면 충분히 잡습니다. 그 정도 형편없어. 맵 밸런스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깨졌기 때문에 좀 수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봐줘서 고맙고 오늘은 간단하게 준비했어. 바이.